여기 이렇게 이쁜 가게가 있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햄 소세지 파는 데 같아요. 소세지 파는 건데 그 디자인이 너무 이쁩니다. 위에 다 소세지 이런 게 달려 있어요. 또 지나가는 길에 또 이렇게 이쁜 거 있으면 또 보여드리죠. 오늘은 그냥 city tour 하다가 시간 남으면 뭐 보이면 유적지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테네 오시면 골목골목 걸어 다니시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골목골목이 되게 느낌 있는 골목들이 꽤 있어요. 음악 소리가 나오니까 빨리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로 가면 뭐가 나올까? 그냥 느껴지는 대로 한번 걸어볼게요. 음악 소리 나오니까 끊고 이따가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걷다가 보니까 이런 풍경들이 보입니다. 와, 저기 내일 올라가 볼게요. 제가 지금 6시니까 지금 올라가면 너무 늦어요. 저기가 8시까지거든요. 2시간밖에 안 남았으니까 저기 내일 올라가는 걸로 하고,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어? 한번 길을 건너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몰려있어? 허락 받고 몰려있는 건지 궁금하네요. 여기가 뭔데 이렇게 몰려있을까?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음악 소리가 나면 안 돼. 음악 소리가 나면, 아, 저 정도는 괜찮겠다. 아, 저기 한번 올라가 봐야 되는데. 자, 여기서 조금 있다가 좀 더 돌아다니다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30유로 티켓을 끊으면 7군데를 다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무조건 사야겠죠? 터키에서 엄청 손해봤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단체 관광객 오랜만에 한국인들 봤어요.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켓은 내일 사는 게 낫겠죠? 아, 여기 티켓 오늘 끊고 들어가는 거네 바로. 그럼 내일 들어갈게요. 이거는 맛배기 이 정도 보여드리고 내일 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30유로짜리 끊어가지고 다 볼게요. 오늘은 진짜 real 골목 투어 시작해보겠습니다. 좋다. 여기 골목골목 보다가 괜찮네. 뭔가 확실히 그게 있네. 그 터키랑 같은 제국이었잖아요. 터키 느낌이 있어. 건축물이나 이런 것들에서 터키 느낌이 많이 납니다. 아, 확실히 있네. 아. 그리고 물가를 생각해 봤을 때 제가 지금까지 먹은 건 하나예요. 아까 영상으로 안 나왔는데 그거 뭐야, 제가 매일 먹는 거 있잖아요, 도너. 그걸 먹었어요. 롤을 먹었는데 5천 얼마가 나왔어요. 근데 거기서 먹었을 때는 3천 얼마니까 한 1.5배 정도 더 비싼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래도 다른 유럽에 비해는 저렴하다는 거, 네, 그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또 뭐가 있어 또. 여긴 걸어서 걸어갈 때마다 뭐가 있습니다. 아, 좋다. 좋다, 야. 여기 뭘까요? 여기 바로 또 찾아볼게요, 핸드폰으로. 여기는요, 아탈로스 스토아. 재건을 거친 건물과 아테네 박물관이라고 합니다. 아, 재건을 다 한 아테네 박물관이네요. 아무튼 이거는 내일 티켓을 사서 7군데를 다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일 동안 볼 수 있으니까 여기서 1, 2박 더 하면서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괜찮죠? 사람이 이렇게 많으니까 어색해. 그 4박 5일 동안 사람 많이 없는 데서 있다가 이렇게 사람 많은 데 오니까 조금 위축되는 그런 게 있어요, 스스로가. 그래서 목소리도 뭔가 자신감도 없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귀엽다는 거. 죄송합니다. 한번 이렇게 돌아보다가 뭐 특별하게 뭐 보여드릴 거 있으면 바로 보여드릴게요. 아, 이런 식으로 바자르 느낌의 골목도 있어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다가 뭐 특별한 거 있으면 그때 틀도록 할게요. 이런 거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가 있어서 찍고 싶어서 찍습니다. 네, 이거 보세요. 이름을 리틀 쿡이라는 카페 같아요. 카페. 사람들이 케이크 먹고 있고 여기 직원들도 저렇게 이쁘게 옷을 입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저 캐릭터 알죠? 여기 한번 들어가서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한번 혼자 즐겨보도록 할게요. 한번. 근데 안에 들어가면 음악 소리가 나니까 음악 소리가 나도 어쩔 수 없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커피 한잔 하러 가겠습니다. 아, Take a video?
Only outside.
왜?
Only outside.
아, 오케이.
아주 이뻐요. 네. <laughs> 진짜 이쁘게 잘 꾸며져 있다. 이래서 마구잡이로 걸어 다녀야 돼요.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느낌을 가진 카페들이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Little Hope. 여기 너무 좋다. 이거 무슨 디즈니랜드 마냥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전 커피를 마시고 싶은데, 너무 좋다. 여기서 뭘 먹도록 하겠습니다. 느낌 좋아서 뭐 먹고 싶어졌어요. 이렇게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느낌 있죠? 여기서 맛있는 걸 먹어볼게요. 전 팬케이크를 한번 먹어볼게요. 팬케이크. 아, sweet 크레페를 먹어봐야겠다. Sweet 크레페. 비싼 대신 이렇게 와서 대신 먹어봐 드려야죠. Espresso wine and sweet crepe white chocolate wine.
Yes. Okay.
Yeah.
To the freddo espresso, do you need sugar inside?
Yeah.
Okay.
Thank you.
Thanks.
저기 안에는 사진만 찍을 수 있다니까 제가 사진으로라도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방금 안에를 찍고 왔는데 안에가 진짜 이쁩니다. 제가 또 이런 만화 감성 이런 걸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확 눈에 띄더라고요. 제가 시킨 거는 프레드 에스프레소라고 냉 에스프레소예요. 냉 에스프레소. 이게 4유로예요. 4유로. 이 분위기 값이기 때문에. 아까 sugar 얘기했던 게 팬케이크 아니 크레페가 아니라 아메리카노였습니다. 이거 맛있습니다. Thank you. <laughs> 설탕이 들어가니까 훨씬 낫네요. 예, 주문한 크레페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8.5, 9, 9.5 유로고요. 밥값보다 훨씬 비싸요. 근데 또 제가 이런 감성 좋아하기 때문에, 예, 이런 거엔 또 돈을 왜 안 아끼냐. 아껴야 되는데 생각이 짧았습니다. 먹고 오도록 할게요. 아, 여기 와서 크레페 엄청 먹네. 여행 와가지고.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습니다. 맛있네요. 저는 이제 숙소에서 쉬다가 간단하게 야경을 보러 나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밤에 한번 찍고 올게요. 예. 너무 잘 쉬어서 잠깐 나갔다 와도 될 것 같아요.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 나오니까 여기 느낌이 더 살아요. 이렇게 보시면 느낌 너무 좋죠. 이래서 저녁에 잠깐 나왔습니다. 아까 갔던 그 어디야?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까 갔던 데 아시죠? 기억나시죠? 아침에 아까 그 뭐 어디야? 거기 그 위에 그 마을 보이는데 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아이폰으로 왔습니다. 아이폰으로 확대해서 볼 수가 있으니까 더. 와, 저기 내일 갈 거고요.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한번 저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다시 액션캠으로 돌아갑니다. 다시 액션캠으로 왔습니다. 아, 밤에도 여기 느낌이 있어. 밤에 사람 엄청 많은 거 보세요. 지금 몇 시냐면 8시 한 50분 정도 됐을 거예요. 아니네. 9시 3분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다. 너무 좋죠. <laughs> 네, 인사를 해주시는 분도 있습니다. 얼마만이에요? 이렇게 인사해주는 사람 터키 이후로 거의 본 적이 없어요. 뭐 여기는 지하철역 같습니다. 지하철역. 나중에 이거 타고 공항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지하철역 느낌 있죠? 골목골목이 너무 이쁘다. 좋다. 골목골목 느낌이 너무 좋네요. 와, 진짜 걸을만 납니다, 여기는. Potato King. 이런 거 한국에도 많이 지금도 있나? 저 대학교 다닐 때 폼프리츠라는 감자튀김집이 있었는데 정말 많이 갔습니다. 제가 소주를 안 좋아하기 때문에 맥주 마시러 많이 갔었습니다. TMI. 아, 저기는 아까 제가 갔던 그 카페가 보이네요. 저 마진짝이 저기 분홍색 빛 보이는 데가 아까 갔던 카페입니다. 네, 신기한 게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여기 이렇게 호러 체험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음식점인지 아니, 음식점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호러 체험을 할 수가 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떤 식이냐면 이런 식으로 호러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되게 무서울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곳곳이 골목 골목 다 돌아다니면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거는 어느 나라 가도 있구나. 진짜 이거 어느 나라 가도 있어. 우리나라에도 있고 어느 나라 가든 있는 이거 아시죠? 이거 새총으로 던지면 또르렁 돌면서 떨어지는 거. 네. 어느 나라 가든 있습니다. 아, 좋다. 저는 여기서 조금 이 유럽 life를 좀 즐기다 올게요. 제 숙소에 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너무 즐거웠고 빨리 내일이 기대가 되네요. 내일부터 투어가 시작되는데 한 이틀에 나눠서 7군데를 한 번에 못 가고 이틀에 나눠서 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내일부터 같이 즐겁게 여행해 봅시다, 여러분. 잘만 따라오시면 여러분들도 같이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